오늘 피와 구분이라는 제목으로 주신 말씀 전하겠습니다. 전쟁이나 훈련을 하기 전에 알아야 하는 것 중에서 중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저는 문무를 겸비한 수색중대 출신인데 전문용어로 비트라는 것이 있습니다. 비밀 아지트라는 말의 줄임말인데 훈련이나 상황이 터졌을 때 안전하게 숨어서 지낼 수 있는 공간을 여기저기에 만들어서 비트라고 부릅니다. 비밀 아지트, 이 비트의 위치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것이 생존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중요합니다. 또 중요하게 알아야 하는 것이 있다면 산속에서 나침반과 지도를 가지고 정확한 방향을 찾아내는 방법을 미리 숙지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피아를 구분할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적과 아군을 구별해낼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스포츠도 마찬가지입니다. 축구 경기를 하는데 공을 잡고 우리 편에게 패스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편에게 패스를 해주고 우리 편 공을 뺏겠다고 달려들면 그 경기는 손흥민과 박지성을 두 명씩 데리고 와서 뛰어준다 해도 이길 수 없는 경기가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면 이와 비슷합니다. 22절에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님 앞에 데려가 왔습니다. 예수님께서 고쳐주셔서 그 사람이 말하며 보게 되었습니다. 마태는 아주 간단하게 진술하였는데 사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능력입니까? 그래서 23절을 보면 사람들이 놀랍니다. 그리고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하며 예수님의 위대함 앞에 정신을 못 차립니다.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라는 이 말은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약속의 메시아가 아니냐라는 말입니다. 이 말로 모든 것이 끝났으면 좋았을 것인데 꼭 예수님을 반대하는 세력들이 있습니다. 바로 바리새인들입니다. 예수님의 치유 사역을 보았던 사람들은 놀라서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라고 반응하지만 이 이야기를 들은 바리새인들은 예수는 바알세불의 힘을 입었다라고 반응합니다. 25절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생각을 아시고라는 표현을 보니까 바리새인들이 직접적으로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을 비난한 것으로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 사이에서 예수님이 바알세불의 힘을 입었다라는 생각이 넓게 퍼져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말씀은 아니지만 마태복음 10장 25절을 보아도 이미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바알세불이라고 비난하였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은 놀랍고 인간의 능력을 뛰어넘는 것은 맞는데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메시아라는 사실을 인정할 수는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생각해낼 수 있는 답이 예수님은 바알세불의 능력을 힘입었다라는 그런 주장입니다. 이미 믿지 않기로 작정하고 예수님을 인정할 수 없는 그들에게 있어서 가장 논리적인 답변인 것이지요. 이에 대한 예수님의 답변은 이렇습니다. 26절인데요. 만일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야 어떻게 그의 나라가 서겠느냐. 역사상 가장 위대한 제국의 하나였던 로마가 어떻게 무너지게 되었는지 알고 계십니까? 물론 외세의 침략이 많이 있었습니다. 고트족, 반달족, 훈족, 페르시아와 같은 이민족들이 끊임없이 침략을 해왔죠. 사실 로마 제국의 역사 속에서 이민족들의 침략과 전쟁은 항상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왜 마지막에는 로마가 이민족들의 침략을 막아내지 못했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지만 공통적인 의견은 내부적으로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사회적인 불신이 생기고 나라의 관리들이 자신들의 사리사욕만 챙기기에 급급하게 되면서 내부적으로 먼저 무너졌다라는 것이지요. 이스라엘은 어떠합니까? 구약에서 신약으로 넘어오면서 갑자기 적응이 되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이 신약으로 넘어왔는데 갑자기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는 장면이 설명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마카비 왕조 이후로 이스라엘 내부적으로 서로 정권을 차지하겠다라는 다툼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의 국력이 급격하게 기울게 되고 로마가 큰 어려움 없이 마치 결혼식장에서 신랑 입장하는 그런 느낌으로 이스라엘을 점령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도 예수님의 능력이 바알세불로부터 오는 것이라면 왜 사탄을 쫓아내겠느냐라는 것입니다. 바알세불이 이 땅에서 날뛰고 싶다면 왜 자기 편인 사탄을 방해하겠느냐는 것이지요. 더 쉽게 말해서 제가 청년부 담당 교역자로 청년부를 든든하게 세워가고 싶어 한다면 청년부 간사로 섬기고 있는 박세훈 간사님을 제가 쫓아내고 왜 힘들게 하겠냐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성령의 힘을 입어서 귀신을 내쫓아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은 오늘 말씀 28절에 기록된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바알세불의 힘을 입어서 귀신을 쫓아낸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에게 너무나도 무서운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너무나도 무서운 말씀이죠. 사실 예수님의 이 말씀 때문에 오늘날까지도 큰 논쟁이 있습니다. 이 말씀 때문에 구원이 끊어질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생겨났습니다. 저 역시도 로마서를 보면 아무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어낼 수 없다고 하는데 갑자기 성령을 모독하면 사하심을 받지 못한다고 기록되어 있어서 큰 혼란을 경험하였습니다. 여기서 성령을 모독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을 배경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아 사역 전체에 흐르고 있는 성령의 역사를 훼방하고 방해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바알세불의 힘을 얻어 능력을 행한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능력을 바알세불의 것으로 바꾸어 버리는 것으로 하나님을 거부하는 커다란 죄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을 모독하는 죄입니다. 우리 주변에 성령을 모독하는 죄를 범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만약에 있다고 말하신다면 이건 너무나도 위험한 발언입니다. 왜냐하면 이건 하나님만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에 소천하신 이어령 씨도 한 평생을 반기독교적인 글을 쓰며 기독교에 격렬하게 반대하면서 살아오셨습니다. 성령을 모독한 죄인인 것 같지만 결국 인생 마지막에 예수님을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그렇게 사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성령을 모독하는 죄를 범할 수가 있을까요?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성령을 모독하는 죄, 죄 사함 받을 수 없는 죄를 범할 수가 없습니다. 이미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는 끊어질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우리가 성령을 모독하는 죄를 범하는 사람들처럼 살아갈 수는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피아를 구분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것이지요. 우리는 어디에 서서 누구와 함께 살아가야 합니까? 우리는 무엇을 대적하며 무엇과 싸워가며 살아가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며 우리의 메시아가 되시고 우리의 삶은 예수를 위하여 살아가는 삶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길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에 세상의 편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편에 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드러내시며 살아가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